출전 견들의 이름을 혼동으로
Intermediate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있었던 점에 대해서 사과를
이든 입장해주세요.
이든 체급에서 약간 출전견 이름에 혼동이 있어서 잘못 전달드린 점에 대해서 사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intermediate 체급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intermediate 체급을 만나보겠습니다.
출발합니다.
출발합니다.
Intermediate 체급의 첫 주자는 이든, 김세희 handler가 이끌어주고 있습니다.
저는 이든 김세희 handler가 이끌어주고 있습니다.
이든,
이든
지금의 이든이 잘못된 방향으로 넘으면서 그대로 실격 처리.
잘못된 방향으로 넘어 실격 처리
하지만 handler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이든을 이끌어주고 있습니다.
이든을 이끌어주고
중앙 터널,
있습니다.
이든이 실격당했지만 끝까지 집중력을 유지하면서
집중력을 유지하면서
완주를 목표로 현재 계속해서 도전을 해보고 있습니다.
완주를 목표로 도전을 해보고 있습니다. 현재 intermediate 체급은 루 선수가 굉장히 좋은 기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전 점핑에서 일 위, 그리고 오전 agility에서 삼 위를 기록했고요. 어, 마찬가지로 칠 호 선수가 또 intermediate 체급에서 굉장한 기록을 만들어주고 있는데 오전 점핑에서 이 위, 그리고 오전 agility에서 일 위를 차지하면서 현재까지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출전견이 되겠습니다. 네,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소냐 입장해주세요.
끝까지 출전견들의 이름을
Intermediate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있었던 점에 대해서
이든 입장해주세요.
이든 체급에서 약간 잘못 전달드린 점에 대해서 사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intermediate 체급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합니다. Intermediate 체급의 주자는 이든, 김세희 handler가 이끌어주고 있습니다. 이든, 지금의 이든이 잘못된 방향으로 넘어가면서 실격 처리, handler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이든을 이끌어주고 있습니다. 중앙터널, 이든이 실격당했지만 끝까지 집중력을 유지하면서 완주를 목표로 현재 계속해서 도전을 해보고 있습니다. 이제 intermediate 체급은 루 선수가 굉장히 좋은 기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전 점핑에서 일 위, 그리고 오전 agility에서 삼 위를 기록했고요. 마찬가지로 칠 호 선수가 또 intermediate 체급에서 굉장한 기록을 만들어주고 있는데 오전 점핑에서 이 위, 그리고 오전 agility에서 일 위를 차지하면서 현재까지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출전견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소냐 입장해주세요.